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드디어 그 미국으로 가는 날이고요. 지금 어, 대한항공을 탑승하게 돼서 제이 터미널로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제이 터미널에 가게 됐습니다. 그동안은 계속 저가항공이랑 아시아나만 타고 다녀서 제일 공항으로 다녔는데, 제일 터미널로 다녔는데 이제 드디어 제이 터미널에 한번 가보게 됩니다. 근데 제일 터미널이랑 이 터미널이랑 거리가 상당한지 이 지금 공항철도를 이용해서 가는데 한 정거장인데도 오 분이나 걸리는 거 보면 상당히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여행 이제 잘 다녀오도록 하고요. 영상은 한, 어, 비행기 출발하기 전까지 계속 올리고, 예, 미국에 도착해서 또 와이파이 되는 데서 또 바로바로 올릴 테니까 어, 영상 올라오는 대로 재밌게 봐주시고, 시간이 안 되면은 한국에 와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행 제대로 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